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전해서.
자, 여러분, 일본의 맥도날드가 몇 년도에 입점을 했는지 아십니까? 일본의 맥도날드는 1971년도에 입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맥도날드를 처음으로 창업해서 일본 외식 산업의 혁신을 몰고 온 사람이 누구냐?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유대인의 상술을 집필한 후지다 덴입니다. 여러분, 이름이 좀 후지다 덴, 약간 표현이 좀 그렇죠. 하지만 이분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분이 어떤 사람이냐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가장 만나보고 싶었던 사람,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만났던 그 사람, 바로 일본의 억만장자 후지다 덴의 상술, 장사에 관한 이야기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대표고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막 오늘 혀가 좀 꼬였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소개시켜드릴 책은 유대인의 상술. 그래서 이게 유대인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 얘기는 긴자의 장사꾼이라고 얘기하는 후지다 덴의 그런 어떤 비즈니스에 대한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이 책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사망 당시 일본에서 역대 6번째 많은 유산을 남겼답니다. 100만이 아니고 억만입니다. 억만. 억만장자. 와, 1972년도에 처음 이 책이 출간되었어요. 1972년도는 벌써 53년 전의 책이죠. 그런데 지금까지도 일본의 경제계 또 비즈니스의 최고의 뭐라 그러죠? 뭐 필독서, 이렇게 비즈니스 실무의 가장 중요한 그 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이 한참 나오다가 잠깐 스탑 됐죠. 그러다가 50년 만에 다시 복간이 되었어요. 특별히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과 유니클로 창업자죠. 야나이 다다시 회장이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가들과 그 다음에 젊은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사람들, 경영철학 뭐 이런 사람들에게 비즈니스란 무엇인가라는 본질을 알려줄 때 추천하는 일독서랍니다. 이게 여러분 되게 대단하지 않아요? 유니클로 창업자하고 소프트뱅크 창업자가 비즈니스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일독을 권하는 책이 바로 이 유대인의 상술이라는 책이죠. 뭐 누적 판매가 뭐 100만 부 이상이고 뭐 스터디셀러로 워낙 유명하답니다. 도대체 이 양반이 누군가? 후지다 덴, 이름이 참 후지다네. 후지다 덴은 도쿄대학교 법학부를 제외했어요. 일단 똑똑한 사람이구나. 도쿄대 법학부니까. 그리고 연합군 최고사령부의 통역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에 유대인 사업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 사업가에게 배운 비즈니스 노하우를 통해서 1971년도 일본에 맥도날드를 창업했어요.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너무 재밌던 게 맥도날드를 창업한 이유가 뭐냐면 당시 일본 사람들은 단백질 섭취량이 엄청 적었대요. 그래서 소고기 패티와 계란이 들어가 있는 맥도날드의 햄버거 그리고 여러 가지 일본 사람들이 먹는 음식의 종류가 생각보다 우리는 뭐 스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영양학적으로 보면 상당히 한쪽으로만 쏠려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맥도날드가 정크푸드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라고 생각했는데 이분이 미군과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맥도날드에 들어가 있는 햄버거와 패티하고 여러 가지 이것들이 자기들이 현재 먹고 있는 일본의 음식들보다 영양 칼로리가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되느냐, 일본 사람들이 더 잘 살고 조금 더 글로벌하게 이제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 사실 좀 그랬죠. 한동안은 90년대 뭐 2000년대 그래도 초반까지 뭐 소니, 파나소닉 뭐 유명 뭐 토요타 뭐 엄청났으니까요. 그래서 체력을 길러야 된다. <laughs> 체력을 기르려면 단백질 섭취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것보다 이 맥도날드를 꾸준히 먹으면 체력도 길러지고 단백질 섭취도 뛰어나서 뇌회전도 빨라지고 글로벌한 어떤 국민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맥도날드를 입점을 시켰다는 거예요. 창업을. 너무 새롭지 않습니까? 맥도날드 보는 관점이, 제가 책을 보다가 정말 새롭구나. 그래서 일본의 맥도날드가 들어오게 됐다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양반은 주변에 있는 유대 상인들과 같은 여러 가지 비즈니스 교류를 하면서 지혜와 또 실용적인 조언들을 통해서 이 책들을 갖다가 만들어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책 보니까 계약은 반드시 지켜라. 뭐 다 아는 얘기죠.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다. 이거 중요하다. 시간은 상품이다. 그러니까 시간 너무 오래 끌지 마라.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해라. 성공의 열쇠가 시간에 있다. 이거는 뭐 우리 뭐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뭐 시간을 다 되돌릴 수 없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서 시간이 곧 돈이다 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장사의 어떤 그 필요한 얘기들, 현실적이고 직관적인 사고방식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이제 절판이 되어서 중고서점에서 이제 중고시장에 나왔는데 중고시장에 상당히 고가로 거래가 되었대요. 책이 몇 권 없는데 워낙 책이 유명해서 그래가지고 복간 요청이 있어서 마침내 이제 화려하게 다시 이 책이 복간 다시 이제 재판매가 되는 거죠. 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정식으로 계약을 맺어서 한국 독자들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아마 요즘 분들 중에서는 71년도에 일본에서 이제 어떤 이슈들을 만들고 이렇게 나왔던 책이라서 아마 요즘 분들이 이 책을 보지는 못했을 거예요. 비슷한 제목들 읽어봤어도 어쨌든 간에. 그래가지고 이 책이 이제 새로운 젊은 세대에게 맞는 생존 전략의 하나로 유대인의 상술이라고 제목을 붙여서 나왔다는 거지요. 자, 디지털 경제와 비물질적인 자산에 주목받는 시대. 그렇죠, 여러분. 이런 시대에 이분은 옛날 사람이니까 후지타 덴은 실물 경제 중심의 비즈니스 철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지금 어떻게 접목이 될 것인가. 네, 이런 것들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 보면서 이 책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좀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책에 대해서 뭐 유대인의 상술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유대인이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겠죠. 뭐 로스차일드, 모건, 뭐 그다음에 뭐 록펠러, 조지 소로스, 뭐 워런 버핏 이런 사람들 전부 다 뭐다 세계 최고의 거부들은 유대인이었다. 그래 반세기 만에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느냐. 이게 다른 책에서도 많이 나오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죠. 돈을 못 버는 사람은 바보이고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다라고 이 후지타 덴은 아주 강하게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기본적인 그런 어떤 아이디어와 그런 지켜야 될 것들을 지키면 분명히 돈은 벌어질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아주 강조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철학들이 요즘도 계속 통하는 이야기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뭐 나라가 없이 수천 년을 떠돌아다녔고 여기저기 가서도 많이 구박과 천대를 받고 많이 힘든 그런 민족들로 어려움을 당했지만 꼭 지킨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거주하는 것 자체가 어려웠기 때문에 거주만 할 수 있다면 세금을 많이 내는 것도 기꺼이 감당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어떤 있었냐면 어디를 가든지 거기에 세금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낼 수 있는 것들을 시스템화 했다는 거죠. 그래서 세금을 많이 내는 일을 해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는 세금을 덜 내면 좋은 거 아니라 생각하는데 아니다. 세금을 많이 내는 일을 해야 그 지역사회에서 인정을 받는다. 이 책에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것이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상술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자, 특히 저자는 유대 상술이 말하는 두 가지의 중요한 상품을 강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여성에게 필요한 상품을 팔던지 뭐 만들던지 어쨌든 여성과 연관되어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한데 여성들이 가정을 꾸리고 소비를 주도하기 때문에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소비의 주체가 여성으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입으로 들어가는 상품들, 여러분 입으로 그러니까 먹는 거겠죠. 음식 이런 건 누구나 매일매일 소비하기 때문에 작은 거라도 이 일들을 갖다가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근데 요즘 같은 사실 세상에서 한국에서 치킨집 하면 다 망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의 지금의 현실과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이 얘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틀이 있어요. 왜냐면 사람 먹어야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을 하라는 거지. 필요한 것들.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사업을 해라. 그러면 특별한 재능이 없어도 누구나 초보 사업가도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먹는 거, 쓰는 거, 생활 필수품에 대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 이 책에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쭉 보니까 또 이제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 있어요. 박리다매를 하지 마라. 이게 무슨 소리야? 그 다음에 후리다매가 중요하다. 이게 한문으로 썼는데 이게 박리다매 무슨 얘기냐면 그냥 많은 사람들의 고정관념은 그냥 싸게 많이 팔어. 그래서 수익을 늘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 양반은 뭐냐면 후지다대는 바보들이나 하는 짓이다. 박리다매는 왜? 이익을 조금 남기는 걸 열심히 많이 팔아봤자 힘만 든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익을 많이 남기는 걸 팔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익을 많이 남기는 거. 그래 이익을 많이 남기는 게 뭔지를 고민하고 이익이 많이 남는 것들을 갖다가 덜 팔아도 이익이 적게 남는 걸 많이 파는 것보다 훨씬 낫다. 무슨 다이소 여기서 말하는 상술과는 또 완전히 반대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툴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상품들을 얼마나 자신감 있게 설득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을 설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싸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다 안 사는 거는 아니다. 분명한 자신감을 가지고 그 가치를 설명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 상인들은 긴 역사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높은 이익을 남겼기 때문에 박리다매처럼 이익을 적게 남기면서 싸우고 경쟁하고 시간 버리지 말고 그냥 정확한 가격에 좋은 퀄리티로 이제 빨리빨리 팔고 끝내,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 책의 쭉 이제 내용이 가운데 이제 그러니까 이 책의 내용을 10분 활용해서 인생을 바꾼 사람이 있죠. 말이 손정의 회장이죠. 손정의 회장. 손정의 회장은 어린 시절에 소프트뱅크 아시죠? 네. 비범한 열정을 지닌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비즈니스는 반드시 내 삶의 중심이 되어야 돼 라고 신념을 가지고 그 신념을 생각으로만 머물지 않고 행동으로 옮겼다. 그러니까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건 뭐냐면 생각으로 멈추지 말고 행동해라. 행동해라. Action is best. 해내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갖냐면 이 당시 이제 손 회장이 이 책 유대인의 상술을 읽고서 너무 깊은 감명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돈을 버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다. 돈은 깨끗함과 더러움도 없다. 라는 후지다 덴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돈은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 이게 머릿속에 완전 각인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손 회장이 만나보고 싶다. 그래서 이 손 회장을 만나서 조금이라도 내가 대화를 하고 이 손 회장의 비즈니스 철학을 좀 얻기를 원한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중퇴했답니다. 여기서 중요하죠. 다 중퇴하면 안 되는데. 고등학교를 중퇴를 하고 일본 남쪽의 작은 고향 마을에서 이제 떠나와서 이제 혼자 홀로 이제 우리 서울로 가는 것처럼 도쿄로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목표는 단 하나, 후지타 덴을 직접 만나 조언을 듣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누구나 쉽게 나설 수 없는 무모한 도전, 무한 도전인가? 무모한, 무한 도전이 맨 처음에 무모한 도전이었던 거 아세요, 여러분? 제목이? 죄송합니다. 갑자기 옆길로 갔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무모한 도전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손정의는 두려워하지 않고 후지타 덴을 만나기 위해서 일본 맥도날드 본사를 찾아갔답니다. 그래서 직접 면담을 요청했대요. 그런데 놀랍게도 후지다는 이 열정적인 소년을 자신의 사장실로 초대를 하게 됩니다. 와우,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손 회장은 후지다로부터 이제 비범한 조언을 들었는데 이게 중요해요. 무슨 조언을 들었을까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후지다가. 내가 너라면 컴퓨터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해볼 거야. 시대적인 안목이 중요하죠. 내가 너라면 컴퓨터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지금부터 해볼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손정의는 획기적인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미래에 가장 중요한 이제 방향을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손정의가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곧바로 어떻게 했을까요? 미국으로 떠났다는 겁니까? 고등학교도 중퇴하고 후지다 덴을 만나서 이제 컴퓨터와 연관된 일을 해봐라, 비즈니스를 그런 걸 해봐라는 아이들을 듣고 바로 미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미국이 그 당시 앞장섰으니까. 그래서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기술이 무엇일까를 보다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심을 하고 어떻게 할까요? 짧은 시간에 열심히 노력을 해서 명문 UC 버클리의 경제학부에 편입을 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야, 사람이 어떤 걸 결정했으면 망설이면 다 끝나요. 이거다 하면은 달려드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손정의를 만나고 마이크로 컴퓨터의 운명적인 만남을 이제 다 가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후지다 조언에 따라서 중요한 의미를 하나하나 깔고, 그 다음에 컴퓨터가 세상을 바꿀 것이다, 디지털 세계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이를 바탕으로 소프트뱅크라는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와우. 그의 열정은 단순한 그 후지다의 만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도 유대인의 상술은 내 인생을 바꿨다. 수십 번 읽고 또 읽으며 비즈니스 철학을 갈고 닦았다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비즈니스에 관한 책을 갖다 얘기하면 유대인의 상술을 첫 번째로 이렇게 권하는 세계적인 경영자가 되었다는 거죠. 자, 손정의 회장의 여정은 열정과 행동이 결합했을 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는가를 보여주는 실질적인 이야기 같습니다. 자, 여러분, 비즈니스의 혁명을 일으킨 후지다 덴과의 만남, 이 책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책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이제 또 몇 가지 또 내용을 또 추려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봐야겠죠. 근데 이 책에 다 알고 있는데 약간 이렇게 갖다 쓴 것들도 좀 있어요. 근데 그게 재밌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중에 하나가 이건데 뭐냐면, 여러분 잘 아시죠? 어린 왕자가 쓴 생덕지, 아니 어린 왕자가 쓴, 죄송합니다. <laughs> 생덕지 베리가 쓴 어린 왕자, 네, 생덕쥐 베리가 쓰신 어린 왕자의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린 왕자가 어떤 행성에 갑니다. 근데 그 행성에 가보니 거기에 술주정뱅이가 있는 거예요. 술주정뱅이가. 그래서 그 사람에게 물어요. 당신은 지금 뭐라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술을 마시고 있단다. 왜 술을 마십니까? 잊기 위해서 술을 먹는다. 자, 뭘 잊기 위해서 술을 마십니까? 창피함을 잊기 위해서 술을 마신다. 자, 어떤 일이 창피하십니까? 내가 계속 술을 먹고 있는 게 창피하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이게 지금? 네? <laughs> 술을 먹으면서 이 마시는 술 마시는 게 창피해서 그걸 잊으려고 또 술을 마신대요. 아니, 술을 안 마시면 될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핑계는 끝이 없어요. 끝이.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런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이제 혁신에 대한 거와 아이디어에 대한 내용 중에서 이런 내용이 있어요. 보니까 히데요시, 여러분 히데요시 누군지 아시죠? 임진왜란을 일으킨 사람. 자, 영국의 무역상이 영국의 고급 도자기라고 선물을 갖다 하나 가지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한테 이거를 선물을 딱 줍니다. 그랬더니 히데요시가 이걸 딱 받고, 와, 이게 영국에서 최고의 값진 도자기구나, 대단하다, 너무 놀랍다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의 선물을 받습니다. 그리고 히데요시는 그 선물을 갖다가 이제 다이묘, 이제 당시 이제 그 무사 계급이죠. 그 귀족에게, 자기가 되게 사랑하는 귀족에게 그걸 갖다가 나중에 이제 선물로 딱 줘요. 이게 영국에서 온 선물인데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너에게 줄게. 그래서 그 다이묘가 그 집안에서 그 도자기를 300년 동안 아주 갑옷처럼 그걸 집안 대대로 귀하게 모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이 메이지 유신으로 개항이 딱 된 거예요. 그리고 서구 문물들이 막 들어오고 할 때 이제 서구에서 들어온 한 사람이 이제 우연치 않게 그 선물을 받은 다이묘 집에 이제 후손의 집이죠. 300년이 흘렀으니까 방문을 한 거죠. 그리고 깜짝 놀랐답니다. 왜냐? 그 사람이 딱 이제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 우리 여기서 이제 주신 겁니다. 영국에서 온 최고의 고급 도자기입니다. 그리고 짜잔 했는데 그 도자기의 정체가 밝혀졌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도자기가 변기였답니다. 변기. 서양의 변기. 양변기. 양변기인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게 도자기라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모르면 이렇습니다. 모르면 새로 이게 이거니 저거니 하면 이건가 보다 저건가 보다 하고 그냥 그렇게 다 넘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빨리빨리 정보나 시대 흐름에 잘 눈을 뜨시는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또 제가 이렇게 이 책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여러분, 그 유명한, 지금도 유명하죠. 귀금속 이렇게 보석상이 스와로브스키라고 이렇게 백조인가요? 이렇게 딱 있는 스와로브스키라는 그 브랜드 아시죠? 이 스와로브스키가 오스트리아의 귀금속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집안이죠. 오스트리아의 귀금속을 판매하는 집안이었는데 1차 세계 당시에 1차 세계대전에서 어떤 일을 했냐면 독일의 어떤 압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독일의 군수품을 만드는 일을 억지로 해왔다는 거예요. 억지로. 하고 싶어서 했나 뭐 억지로 뭐 죽지 않으려고 했겠죠. 그런데 전쟁이 끝나고 나서 프랑스가 이 일을 빌미 삼아서 2차 세계대전에 스와로브스키 집안의 남자들을 독일과의 전쟁에 징집을 해서 보내려고 했다는 거예요. 와우. 근데 이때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 사람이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스와로브스키의 수입의 20%를 나에게 달라. 그럼 내가 어떻게 할 거냐? 군대에 가지 않도록, 그러니까 독일군과 싸우지 않도록, 프랑스에 징집이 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의뢰를 한다는 거죠. 신기하죠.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 끌려가느니 수입의 20%를 주지 뭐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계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계약서를 가지고 그 남자가 프랑스 대사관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 이제부터 스와로브스키는 미국 회사가 되었다. 왜냐하면 지분의 20%를 가지고 있으니까 미국 회사가 되었으니까 이 회사의 사람을 징집해서 잡아가는 것은 미국의 자본에 손을 대는 일이니까 이러면 안 돼! 라고 강하게 미국 대사관에, 프랑스 대사관을 찾아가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미국 자산이야. 함부로 손을 대면 안 돼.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래서 결국은 스와로브스키 집안 남자들이 군대를 안 가게 됐대요. 그리고 그 남자는 그 어려운 상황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와 인맥을 통해서 해결하면서 지금까지도 스와로브스키의 지분의 20%를 가지고 있답니다. 와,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떤 비즈니스를 하거나 어떤 일들을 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나는 돈이 없어요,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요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분명히 방법도 있고 때가 있고 어떠한 아이디어가 다 그 안에서 생존해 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좀 소개시켜드린 책은 내용은요, 유대인의 상술이라는 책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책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이 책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임대표의 책잇아웃은 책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유대인의 상술, 비즈니스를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에게 꼭 한번 여러분들 강추하고 싶은 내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임대표였고요. 다음에 다른 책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가서 shooting star 얻어 올리고 넌 아무것도 모른 채 널 소원을 말하고 oh. 근데 그건 벌써 주문이 돼 있어. 비 오는 날 무지개 피는.
거잖아. I told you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